다양한 노력들이 있지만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첫째는 절대적인 정보의 양을 늘리는 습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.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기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정보들을 습득하는 것들이 미래의 통찰력을 발휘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정보의 양이 많다는 자체가 통찰력을 발휘할 수 있느냐라는 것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구심을 가질 수 있고, 저도 그것들이 미래의 통찰력을 발현하는 데 있어서 전부라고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필요한 기술이 그것들을 필터링하는 기술인데요. 그 안에 다양한 정보들 가운데 의미 있는 것들을 필터링해서 내가 미래를 통찰력 있게 발현하는 데 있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들을 한다면 누구나 다 통찰력을 가지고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